사실 일본 어제 왔는데 어젠 너무 정신없어서.
幸せを365日守り抜く。
어?
いつでもつながっとるよ。
나 진짜 일본 왔구나. 음. 음. 야, 이거 존맛인데? 야, 이거 짱 맛있는데? 음. 음. 민경이가 준 동전지갑. 동전지갑 없었으면 좀 큰일 날 뻔했어. 하루 만에 동전이 이렇게 생긴 이유. 나 말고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생긴 이유. 첫날에 가니까 100엔이 100원으로 보이고 1000엔이 1000원으로 보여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이게
맛있게 먹으렴.
그래.
타코야키 맛?
으, 와, 뭔데? 진짜 타코야키 갈아서 넣은 것 같아.
후기 알려줘, 삼.
응.
야, 일본 타코야키 오늘 먹나?
어, 맞네. 타코야키를 안 먹었나? 어제 라면 먹고. 하여튼 먹어볼게.
어.
맛있어?
야, 그만 난다.
뭐?
우리 초딩 때 한참 이런 거 있었다, 얘가. 그 우리 저번에 착하니 맞나?
착하니, 착하니. 그건 맛있겠는데?
어, 아니다. 끝맛이. 난 착하니보다 이게 더 맛있는데. 이게 개 맛있는데?
그건 개 맛있겠는데? 야, 사라다 던져라.
야.
받을게.
야, 받아라.
어?
받아라고. 아, 사라다 맛 아니다, 이거. 이거 다 사라다 맛.
야, 고마워.
어, 먹어라, 지금.
고맙디.
어, 먹어래.
야, 사라다 무슨 맛인데?
존맛이가. 오늘 나머지 한 개 먹고.
어, 야, 특유의 그 사라다 감자 맛 남.
진짜.
거짓말 혁명이.
나 오늘 먹고 감자맛 아니고 이상한 맛 나면 난 이 김에 찾아갈게. 와, 거짓말 아니고 진짜 먹고.
어, 맛있겠다, 이.
근데 겁나 짜. 그만 먹을래.
어. <laughs> 귀여워.
해줘야 돼.
우리 집 자전거 공터.
저희 열쇠 보여드릴게요.
야, 우리 진짜 돈키호테 가야 되나?
저 가야 돼요.
맞지? 오늘은 진짜 가야 돼.
네, 오늘 진짜 가야 돼.
드라이기가 왜 다 마트에 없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은선이 지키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어때요?
첫째 안 잡히네.
어때요? 초점이 안 맞지? 하하하. 야, 니 어떻게 초점도 니를 거부한다.
그니까, 나를 도와주지 않네요?
그니까. 아, 이거 어떡해.
아, 너무해.
너무해. 야, 안 되겠다. 하여튼 정말 쓰레기 냄새가 나요. 진짜.
주실래요, 그러면?
아, 아니요. <laughs> 뭔가 옷에 흰색이 묻으면 초록색으로 다 묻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뭐.
그리고 열쇠 잘 안 잠겨져서 이렇게 똑 했는데 갑자기 똑 소리와 함께 반 이렇게 절반 이렇게 할 것 같고 너무 낡아서.
응, 응. 아, 맞아요. 그런, 네, 그런 느낌이에요.
맞아.
들켰네요?
그쵸? 당신 조심하세요.
네, 조심할게요.
<laughs> 힘 아끼세요. 이거 뭐죠? 이거?
이게 더 레전드예요.
진짜 개무섭.
여기 한 분 더 레전드예요. 저분. 너무 무섭죠?
한 분이 조금 심하네요.
너무 무섭죠?
그리고 일본 자판기. 따라라라라라. 어, 치카와야. 자, 우리 뭐 먹을까요? 애들이 햄 함바그 진짜 맛있어 하던데. 이거 뭐야? 진짜 미쳤다.
뭐예요?
나 미쳤네. 아, 이거 일본 마지막 날에 먹는다.
와, 맛있겠다.
돈 다 털려고. 진짜. 이건 진짜 기본적으로 있구나.
와, 케요데즈.
<gasps> 미쳤다. 근데 식사는 어디? 아, 이게 <laughs> 우리 집 뭐 한 거야?
네, 이겁니다.
함바그가 5,000원. 맛있겠다. 뭐 먹지?
아씨, 뭐 먹지?
난 일단 오늘 첫날이니까 제일 기본적으로 먹어볼래.
아, 원래 근데 기본.
기본이 그거지.
역시.
역시.
자, 뭘까? 이거.
그건 것 같은데 런치 메뉴? 아, 런치 메뉴라고 있구나. 이거다.
오케이.
이거다.
이거 2.
이거 두 개.
えっと、ドリンクバーになるので、これになるんですよ。
주스 とか.はい。ああ、はい。
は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 드릴까 보다.
응.
아,
맞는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자, 누를게요.
누를게요. 오케이.
물은 셀프인가 봐요.
물 셀프 당연하지. 그거는 한국에서도 그거잖아. 이거 호빵맨.
제가 가져.
먹어보겠습니다.
어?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진짜?
우와. 약간 토마토 맛도 나요.
어?
저기서 퍼왔어요. 무슨 맛이지 이게?
맛있는 듯 맛이 없는.
몰라. 계란 저기 있어.
난 계란국인 줄 알았거든?
근데 약간 토마토 맛도 나고. 뭐지?
뭐지? 뭐? 일단 감자튀김부터.
응. 다 뗐어요.
야, 진짜 갓됐다. 배부르긴 하겠다.
네.
나 이거 봐. 육즙 미친 거 아니야?
와, 레전드.
얘들아, 함버거 진짜 이렇게만 해봐.
우와, 우와.
육즙 레전드야.
우와.
나 진짜 너무 대박이다.
어?
우와.
육즙을 탐지 못한 나머지 탈출해버렸습니다.
<laughs> 우와. 나 이거 먹어본다.
와.
와, 미쳤다. 육즙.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볼게요. 와, 대박이지, 육즙.
와.
와, 진짜 무섭다. 나 이때까지 함버거 먹은 거 뭐야?
그니까요.
그건 함버거 아니야.
근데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
이 맛이 아니라고요?
멜론소다가 원래 이런 맛인가?
아, 아닐 거예요, 아닐 거예요.
조금만 퍼올걸. 나 진짜 이거 충격이다. 그냥 시럽을 그냥 먹는 것 같은데?
기절인데? 시럽이랑 물이랑.
먹다 보니 너무 느끼해. <laughs> 진짜 너무 느끼해. 나 진짜 엄마 김치 너무 먹고 싶다.
김치찌개는 좀 고추장 있는 거.
나 고추장 된장찌개 이런 거. 미쳤다. 계산하러 가는 길. 어떡해. 계산하러 가는 길.
お会計198円でございます。
あ、私がドリンクもはい。
あ、ドリンク。
はい。
失礼しました。
はい、大丈夫です。
失礼しました。ハンバーグとドリンクバーでよろしいです
あ、はい。
か。お会計769円でございます。
はい。
お預かりいたします。
まあ、とってもいいです。
あ、はい、大丈夫です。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와, 진짜, 진짜 대박이다. 젤리도 있네. 대박이다. 학교 생각외로 너무 이쁘다. 저희는 돈키호테로 갑니다.
갑니다. 여기서 끊을게요.
빠빠이. 끊을게요. 뿅. 버스.
그치?
응.
근데 언제 출발하지?
기사.
와, 뭐야 이거 기다리. 여기 있다. 아, 있어?
진짜 그거다. 떼고리부터 찾아야 돼. 인형 같은 경우에는 너무 때 같아서. 너무 때 같아서.
애기들은 참.
그니까. 그리고 이제 집세 나오면 진짜. 집세는 솔직히 25만 원 알아서 상관없는데 나머지는 다 내가 쓰는 거에 따라서 다 다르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너무 힘들 것 같아.
오, 빠르다.
결국 후추를 들고 온 나연이.
그렇지.
맞아.
김도 들고 왔어.
아, 진짜?
어.
어머!
맞지, 연진아.
한 번만 대주세요.
나한테 다치네.
이 푸딩 맛있다, 진짜. 무식하게 밥그릇, 밥 숟가락으로 먹지만.
아, 부럽다. 나 저거 먹고 싶었는데 저게 내 눈에는 안 보인다.
<laughs> 근데 이거 방금 편의점에서도 팔았는데?
어, 진짜?
응.
왜 내 눈에만? <laughs> 왜 내 눈에만? 이건 뭐라고?
근데 이거? 이거.
음. 음. 우와. 아, 진짜 주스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음.
맛있다.
먹어요? 드셔보실래요?
응.
잠깐만요. 비빔.
미쳤다. 어떡해, 지브리. 귀여워. 진짜 귀엽다. 어이없어. 음.
은선이 끓인 라면.
근데 이게 좀 많이 불었어요, 여러분.
좀 많이 불었어요.
아니, 언니 잘못 아니에요. 아, 나한테 하신 거 아닌가?
못 사가지고 이거라도 괜찮아?
무스카드?
편의점에서 좀
김은선 먹백 논란.
여기 있었구나.
김은선 먹백 논란.
여러분 드세요.
나 편의점 젓가락 이쑤시개.
야, 잠시만.
또 먹배 논란이다.
은선이 자꾸 뱉는데.
아, 죄송해요, 여러분.
은선이 자꾸 뱉는데 이거.
이거 오해세요, 오해세요. 오해세요. 나가주세요, 여러분.
어? 너가 나가지고.
아, 내 200엔 햄버.
난 이미 그때 버렸어.
내 200엔 햄버 어디 갔니? 사진만 있고 어디 갔니?